이제 약 1시간 한 반이 채 지나지 않아서 2017년도는 영원히 떠나가게 되고 2018년도 새해를 맞이하게 됩니다. 지금까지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2018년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소원하기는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지만 그 은혜를 느끼며 사는 것과 그 은혜를 느끼지 못하며 사는 것은 하늘과 땅과 같은 그런 큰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2018년도는 정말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느끼시고 경험하시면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새해를 맞이할 때마다 우리는 항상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인사를 합니다. 아직 1시간 반 정도 남았지만 우리가 미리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미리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또 뒤에 계신 분들과 함께도 인사하겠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clears throat> 아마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이야기하는 나라는 몇 나라가 없을 것입니다. 그냥 미국도 Happy New Year지 뭐 lot of blessing 뭐 이렇게 안 하잖아요. 예. 그런데 아마 이제 중국하고 우리나라만이 이렇게 직접적으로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한국 사람들은 새해를 맞이할 때마다 복 많이 받기를 서로 기원하는데 어떤 복을 받기를 원하는 것일까요? 대부분 사람들이 생각하는 복들은 다 대동소이할 것입니다. 돈 많이 벌고 무병장수하기를 비는 것일 것입니다. 그래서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직장 생활을 잘하고 이렇게 잘리는 것이 아니라 승진하기를 원할 것이며, 또한 공부하는 사람들은 공부에 큰 성취가 있기를 원하며, 그리고 또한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들은 취업이 되어서 직장 다니는 것이 복이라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자녀들이 있는 집은 자녀가 어리면은, 아주 어리면 건강하게만 자라도 그게 복이라고 생각할 것이며, 그리고 학교 다니는 아이들이 있는다면 건강 플러스 공부도 잘하기를 원할 것이며, 그리고 또한 대학교까지 들어갔는데 직장을 못 간 자녀가 있는 부모님들은 자녀들이 직장 가는 게 복일 것이며, 결혼 못한 자녀가 있다면 결혼하는 것이 복이라고 생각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복을 받기 위해서는 그냥 있는다고 복이 대굴대굴 대구르르 우리에게 굴러 들어온 것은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 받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는 열심히 일해야 될 것입니다. 남들만큼 일해서는 안 되겠죠. 남들보다 더 열심히 일을 해야지 아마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것이며, 직장 생활에서 승진하는 것도 공부를 잘하는 것도 더 최선을 다하고 더 열심히 해야지만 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세상 사람들도 알고 있죠. 열심히 한다고만 해서 되는 것은 아니라고, 운도 따라야 된다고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세상 사람들은 그런 복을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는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과 다른 복을 빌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믿는 자들이 빌어야 하는 복은 무엇일까요? 다시 말해서 성경이 이야기하는 복은 무엇일까요? 이 복에 대해서 잘 나와 있는 본문이 바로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5장의 앞부분입니다. 왜? 여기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팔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이야기하는 복은 무엇이냐? 먼저 천국을 소유하는 것이 복입니다. 그리고 위로를 받는 것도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리고 또한 땅을 기업으로 얻는 것도 복이며 우리가 배고프지 아니하고 배 부르는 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긍휼히 여김을 받는 것도 하늘의 복이며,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보는 것도 천국의 복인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세상 사람들로부터 아, 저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구나 라고 이렇게 일컬음을 받는 것도 복입니다. 그리고 다시 이 팔복은 마지막에 다시 천국을 소유하는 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경이 이야기하는 복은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복과는 완전히 다른 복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당연한 거죠. 왜냐? 세상 사람들과 우리는 구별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에 나오는 팔복도 예수님이 지금 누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우리가 잘 보아야만 합니다. 이게 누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우리가 한번 1절, 2절, 우리 마태복음 5장 1절, 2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지금 이 말씀을 들으려고 누가 나오고 있습니까? 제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자들. 예수님의 제자들. 따라서 이 팔복의 말씀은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우리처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만이 받는 천국의 복이 마태복음 5장에 나와 있는 팔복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도 복을 받기 위하여 애쓰고 수고하고 노력해야 되는데, 그렇다면 우리도 이 복을 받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까요? 세상의 복을 받기 위해서는 운도 따라야지만 자기의 노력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이 하늘의 복, 하나님이 주시는 이 팔복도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고 수고하고 애써야지만 받을 수가 있을까요? 물론 우리도 수고하고 애써야 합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복이 물질적인 축복이라면 우리의 복은 영적인 복이기 때문에 복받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오늘 읽은 오늘 본문 말씀처럼 심령이 가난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가난해야 돼요. 우리가 가난한 마음을 가져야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그 다음에 오는 복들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애통하는 사람, 온유한 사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긍휼히 여기는 사람, 마음이 청결한 사람, 화평하게 하는 사람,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사람이 먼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느냐? 마음이 가난할 때, 심령이 가난할 때부터, 심령이 가난한 사람으로부터 출발을 해야지만 이 모든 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심령이 가난하다라는 것이 이제 무슨 뜻인지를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난은 물질적인 가난을 이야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들을 보면 물질적으로 이렇게 쪼들리고 어렵다 할지라도 정말로 교만하기가 짝이 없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게 가난하다고 다 이렇게 겸손하고 그런 뭐 이렇게 심령이 좋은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부자라고 다 목이 곧고 교만한 사람은 아닌 것입니다. 부자라 할지라도 겸손하고 사람을 섬길 줄 아는 사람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잘 설명해주는 그런 성경 본문이 있습니다. 그것은 누가복음 18장에 나오는 세리와 바리새인의 기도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 세리와 바리새인이 어떻게 기도를 하냐면, 이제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고 한 사람은 세리였습니다. 이제 바리새인이 먼저 기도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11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그리고 이번에는 세리가 기도를 합니다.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나옵니다. 여기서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바리새인입니까? 아니면 세리입니까? 바로 세리입니다. 이 세리가 그 당시 전형적인 세리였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닐 것 같아요. 그 당시 전형적인 세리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유대인들의 적이었던 로마에 붙어서 필요 이상의 세금을 동족으로부터 받아내서 자기의 사리사욕을 채우는 사람들이 바로 세리였었습니다. 만약에 지금 여기 나오는 세리가 그러한 세리였다면 자기의 죄를 알고 자기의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리는 어떻게 보면 정직한 세리일 것입니다. 비록 사람들이 세리라고 욕하고 손가락질한다 할지라도 그는 아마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최선을 다하며 살았던 사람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세리는 자신이 죄인임을 알았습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것. 어떤 면에서 죄인이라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보다는 자신의 육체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쉽게 현혹되고 또한 그것을 추구하며 살았던 연약한 인간임을 뼈저리게 깨달았던 사람인 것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은 자신이 하는 습관적인 신앙생활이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라고 착각하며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분입니다. 우리 아름다운 교회 성도님들은 마음이 가난한 사람입니까? 아니면 바리새인처럼 그렇게 스스로 곧고 스스로 믿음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단지 주일마다 교회에 나온다고 해서, 우리가 성경을 읽는다고 해서, 그리고 또한 우리가 교회에서 직분을 맡고 봉사를 한다고 해서 우리가 천국의 팔복을 받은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바리새인처럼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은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가장 많이 문제를 일으키는 분들이 누구냐? 초신자가 아니라 목회자라든지 아니면 중직자들이 가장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가장 많이 무시를 합니다. 가장 많이 교만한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왜? 조금 더 안다고 해서 사람들이 좀 모르는 것을 무시하고 깔보는 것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저만 봐도 알 수가 있어요. 저만 봐도. 그러니까 제가 2009년도, 2010년도 1월 달에 이제 목사 안수를 받았는데, 그때 이제 목사 안수를 받을 때만 해도 너무나 감격스럽고, 나 같은 이렇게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이 어떻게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라는 그러한 마음이 들었었는데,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어른 사역도 했지만 청년부를 같이 했었거든요. 이제 한 3년 정도가 지나니까 청년들이 제 말에 토를 달고 잘 안 따르면 아니 이것들이 <laughs> 하면서 알지도 못하는 것들이 어디 감히 목사 말에 토를 달고 안 따르라는 그러한 말은 하진 않았지만, 제가 내성적이기 때문에 말은 하지 못했지만 속으로 이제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표현은 못했지만 속으로 아니 이것들이 쥐뿔도 모르는 것들이 어디서 목사가 하라면 할 것이지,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솔직히. 예. 그게 어떤 마음이에요? 그게 바리새인과 같은 마음이잖아요. 바리새인과 같은 마음. 예. 아니, 목사라는 직분이 정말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의로운 사람이라는 증거입니까? 이 직분이라는 것이 내가 정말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올바르게 살고 있다는 그런 증거입니까? 아니라는 거죠. 예. 단지 일을 위하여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목회자들이나 중직자들은 사람들이 잘 모르고 사람들이 그리고 교회에 다니지 않는 사람들을 또 우리가 많이 막 외면하고 깔보잖아요. 예. 만약에 지금 이 자리에도 노숙자가 들어온다면, 막 오줌 냄새 나고 그런 냄새 나는 노숙자가 온다면 우리가 과연 그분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잘 품을까요? 아니면 막 얼굴 찡그리면서 아, 냄새나게 왜 저런 사람이 예배당에 왔을까? 라고 생각을 할까요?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하는 그 순간 우리는 이미 심령이 가난한 세리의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리새인과 같이 교만한 사람, 스스로 의롭다 생각하는 그런 죄를 저지르게 되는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우리가 부른 찬양의 가사처럼 은혜 아니면 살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내가 단 한순간도 살 수가 없습니다 하면서 하나님 아버지를 애타게 부르면서 예수님과 동행하기를 원하는 사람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사람인 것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근데 이 목자는 어떤 동물이 필요해요? 목자는 양이 필요한 것입니다. 양에게 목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사자나 호랑이나 늑대와 같이 자기의 힘으로 사냥하고 자기의 힘으로 다스릴 수 있는 그런 동물에게는 목자가 필요하지 않는 것입니다. 양처럼. 이 양은 시력이 너무 안 좋대요. 그래서 바로 앞에 있는 것도 잘 볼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쉽게 낭떠러지로도 가고, 그리고 구덩이가 있어도 그걸 보지 못하고 쉽게 발이 빠져버린대요.
그리고 양은 공격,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러한 무기가 전혀 없기 때문에, 날카로운 이빨이나 발톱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목자가 지켜주고 목자가 보호해주지 않으면 살 수가 없는 동물이 바로 양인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그 양처럼 앞뒤를 분별할 줄 모르고, 그리고 늑대와 사자처럼 우리를 삼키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는 우리 대적 사단과 맞서 싸울 힘이 나에게 없음을 깨닫는 사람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되는 것이고, 그런 사람이 바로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품에 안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자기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애통하며 눈물 흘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자기가 아무것도 아닌 것을 알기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온유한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소망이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될 수가 있으며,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길 수 있으며 마음이 청결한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은혜 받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될 뿐만 아니라 사람과의 관계도 회복이 되었기 때문에 화평케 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으며, 그리고 또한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부유한 사람이 되었기에 우리의 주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핍박받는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하여 하나님의 복을 받을 그런 자격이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우리의 마음이 가난한 마음을 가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내가 살 수가 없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내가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오직 주님만 붙잡고 나아가는 사람이 하늘의 복을 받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아름다운 교회 우리 성도님들은 2018년도에는 세상의 복을 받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복을 풍성하게 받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하늘의 복을 받기에 합당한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되어서 무엇보다도 가장 먼저 천국을 소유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